Large cap. Large cap도 여러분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죠? 항상 블루칩은 dividend를 줘요. 뭐 예를 들어서 AT&T예요. AT&T. 5% 주잖아요. 미국에서. AT&T 투자하면 T. 이게 이제 ticker number 또 죽었다 깨어나도 5% 줘요. 그죠? Qualify 해가지고. 큰 회사들이 지속적으로 이제 주면서 창출하면서 <clears throat> 이익을 창출해내는 거죠. 계속. 요즘 AT&T가 DirecTV를 인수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stock에서 올라왔어요. 참고삼아 아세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계속 5%씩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미국에 투자하게 되면 한국같이 불확실성은 굉장히 줄어듭니다. 너무 불확실성, 너무 리스크가 커요. 그러니까 AT&T가 망하려면 미국이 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AT&T만 하더라도 5% 줘요. 여기다 돈 100% 넣어놔도 100만 불 넣으면 1년에 5만 불 수익 가져가잖아요, 최소한. 이게 제가 얘기하는 bottom line이에요. Bottom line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블루칩. Growth stock이 뭡니까 또? 또 뭐지? 이 설명해 드렸잖아요. 또 stock 중에서는, common stock 중에서는 growth stock. Growth stock이 뭐죠? Dividend pay 안 해요. 근데 지금 100불 할게 나중에는 500불 할 거야. 그죠? 그런 거예요. 이 growth dividend 안 줍니다. 근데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기술 회사들이 그렇게 많죠. 그죠? 이 growth stock, 대부분의 growth stock, 뭐 애플이라든지 뭐 구글이라든지, 그죠? 이런 거. 이런 게 특징이 뭐냐면 PE가 높아요. PE가. S&P 500가 평균 제가 한 18에서 20이라고 했잖아요. 15, 뭐 15 잡아도. 얘네들은 이거보다 좀 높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 훨씬 높아요. 뭐냐, growth 지금 버는 earning보다 price보다 높아야 되는 거예요. 이건 분명히 더 grow 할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PE를 잘 봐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PE만 봐서는 또 안 돼요. 그런 건 다 구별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시기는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여러 가지 설명들이 많으니까. 그죠? PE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Price per earning이. 근데 growth stock들은 PE들이 높은 편이다. 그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왜 높아도 상관이 없나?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clears throat> 100불 하던 게 어느 날 갑자기 500불이 됐어요. 그죠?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여러분? 제일 먼저 stock이 어떻게 된다? Split이 된다요. Stock split. 근데 common stock이 된 게 10주가 밖에 나와 있는데, 그죠?
이제 주당 500불이에요. 그죠? 그럼 너무 너무 크잖아요, 단위가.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가 없어요, 500불짜리를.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stock을 split합니다. 이거를 20, 20을, 10을 20을 해요. 그죠? Common stock이 찍은 걸 10개인데 20개를 더, 그러니까 10개를 더 찍어 20개를 만드는 대신 stock price를 250불로 줄여버려요. 그러면 total은 똑같잖아요. 500, 5000, 5000, 그죠? 그렇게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되냐? 아니에요. 250불로 찍어놨는데 이게 빨리 300불로 회복이 됩니다. 되게 빨라요. 왜냐면 small, 그러니까 조그만 개미들도 막 살 수가 있으니까. 그게 exactly what happened to 구글이에요. 구글. 그죠? 구글이 stock split을 했잖아요. 이게 growth예요. 구글 stock이 대표적인 거죠. 몇 년 전에 stock split을 했어요. 이런 이게 비일비재합니다, 미국에서. 제가 제 포트폴리오 중에 제 고객 포트폴리오 다 들어간 게 인수합병이 지금 됐어요. 그 이제 프리미엄도 붙는다 그랬죠. 30% 정도 붙을 겁니다. 아주 좋은 일이 발생할 것 같아요. 예, 제 예측이 맞았기 때문에. 그죠? 자, 너무 빨리 설명드렸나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면 이메일을 남기세요. 아, 이메일은 제 이메일을 가르쳐 드릴까요? David Lee 70 70@sbcglobal.net 주시면 됩니다. 한번 이해가 안 되면 한번 보세요. 꼭 이해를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이게 growth stock이다. Stock에 대해서 오늘 설명 많이 드릴 겁니다. 깔끔하죠? 예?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clears throat> 또 뭐가 있을까요? Income stock. 보시면? 보이시면? 예. Income stock. Income stock이 뭡니까? Income이 계속 dividend이 나오는 거, dividend income이 나오는 거죠. 블루칩은 이제 크면서 income이 나오는 건데 그렇게 많지 않고 income stock이 많습니다. Income stock이 뭡니까? 지금 현재로서 income stock 중에 제일 핫한 게 REIT입니다. Real Estate Investment Trust라고 적게는 뭐 3%에서요, 많게는 18%를 줘요. 그냥 말씀드렸죠. 1년에 18% 주는 데가 있어요, 지금. 그만큼 수익률이 되는데, 왜 리츠냐면, 리츠의 특성상 수익이 나오잖아요. 막 이렇게 리츠라는 거는 아파트고 막 져요. 져가지고 그걸 이제 렌트를 받으면 렌트비가 나오잖아요. 그게 이제 수익률이 훨씬 좋거든요. 그러면은 수익이 100이 됐어. 100, 뭐 100억이야. 그죠? 어? 1억 불이야. 수익이, 그죠? 그러면은 법이 뭐라고 돼 있냐면 이 중에 90%를 세금을 다 내야 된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세금을 안 내고, 그죠? 수익 세금을 안 내고 dividend를 다 주는 거예요. 이 모든 수익에 대해서 자기 일정 자기가 필요한 것만 남기고. 그러니까 이게 18% 되는 거예요. 18%씩. 미국이 무서운 나라입니다. 그죠? 이런 제가 포트폴리오가 한 100개가 있습니다. 100개. 항상 바꿔 바꿔 하는 게 있어요. 포트폴리오 100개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제 고객을 위한. 작은 돈은 아니죠. 큰 돈입니다. 이게 법입니다. 그러니까 리츠를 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야, 이거를 다 세금으로 갖다 바쳐? 아, 못하겠어. 그러면 내가 dividend 준다. 이렇게 되는 거다. 그러니까 18% 나온 거야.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 dividend stock 이거 투자해가지고 지금 3월 달에 시작한 게 6월 달 수익률이 8%예요. 이미 3개월 만에 8% 했습니다. 그죠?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변수가 있어요. 뭐 변수냐? Interest 올라가면은 material cost가 올라가죠. 그 다음에 oil price가 올라가면은 뭐가 올라갑니까? 원가비가 올라가겠죠. 원가비가 올라가면은 뭐가 부동산 새로 집을 짓는데 돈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올라가면 바꿔야 됩니다. 이런 걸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돼요. 거시경제부터. 어떠한 relationship이 어디에 어떤 industry에 있는지를 이해하셔야 돼요. 자, income stock 설명했습니다. 자, value stock 있어요. Value stock. 우리 100년인데 이거예요. 그죠? 이 1900년대부터, 그죠? 2010년, 2016년이에요. 이게 value stock이에요. 뭘 가서 자세히 보면 이렇게 움직였겠죠. 근데 100년 된 회사인데 계속 value가 창조해가지고 크게는 안 오르지만 계속 오르는 거예요. 제 대표적인 존슨 존슨. 그죠? 존슨 존슨이잖아요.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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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 7%, 2%, 5%, 어떨 때 1% 올라, 어떨 때 조금 떨어졌다가 지속적으로 이거는 가지고 있으면 long term을 가지고 있으면 돈 버는 거예요. 항상. 이런 게 value stock입니다. Insurance 회사들, bank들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yclical stock이 뭐예요?
예? 사이클 이게 돌고 도는 인생, 인생은 돈다. 계속 이래 됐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좋을 때는 언제, 뭐 좋을 때는 올라가, 뭐가 대표적인 게 뭐 있을까? 맥도날드, 맥도날드. 왜 그럴까? 맥도날드. Economy하고 맥도날드 주식하고는 반비례한다. 주식이 지금 120불이에요. 예를 들면. Economy가 좋아하면은 사람들이 맥도날드 가서 2불짜리 뭐 햄버거나 뭐 이런 거 먹겠어요? 아니면 좀 더, 패밀리 식당 같은데, 여러분 한국에 뭐가 미국에 나가 있나요? 미국에 나가 있는 식당들이 아웃백, 미국 건 아니지만 아웃백으로 칩시다. 내가 아웃백, 이건 지금 Australian 건데, 야, 맥도날드에서 먹으면은 5천 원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런 데서 먹으려면은 5만 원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경제가 좋으면은, 아니, 예를 들어서 여러분, 했는데, 내가 맥도날드, 내가 내 수중에 2, 30만 원 여유 자금이 뭐 한 50만 원이 있어. 그죠? 50만 원, 500불이 있어요. 그러면은 내일도 500불이 들어올 거 예상이 돼. 경제가 너무 좋아. 그러면 애인하고 어디 가요? 맥도날드 가겠어요? 여기 갔어요? 앞에 가잖아. 그러면 맥도날드가 경제가 좋으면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잘 안 먹잖아요. 그러면 맥도날드 떨어져요. 그죠? 그 다음에 economy 안 좋아. 와, 안 좋아. 근데 평소에 나 아웃백 먹고 레스토랑 좋은데 스시 먹고 뭐 좋은데 좋은 한식집에서 먹고 그랬어. 근데 경제가 좋은 돈이 없어. 그럼 맥도날드 먹자. 5불, 5불 끝내. 가족들 다 먹는데 뭐 2만 원이면 돼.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건 올라가는 거예요. 이 사실 또 100불 했어요. 처음에 20불 했어요. 지금 이게 엄청 올라간 겁니다. 지금. 그죠? 몇 년 만에. 엄청 올라왔습니다. 한 10년 만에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죠? 그런 게 있고, 또 뭐가 있어요? 사이클. 예? 또 있잖아요. 어? 사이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갑자기 내가 생각이 안 나요, 사이클. 예를 들어서 뭐, 호텔이다. 또 여름하고 겨울은, 이게 이제, 그죠? 여름하고 겨울이나 이때는 좋은데, 뭐, off-season에는 호텔 주식은 좀 내려가겠죠? 뭐 이런 거. 또 시즌, 이게 뭐 seasonal이죠. 이제 일종의. 이건 seasonal이네. 죄송합니다. Seasonal. Seasonal이라는 stock이 있어요. 근데 뭐 그거는 여기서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근데 어떠한 경우에 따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게 그 어떤 그 고유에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 아니라 어떤 economy나 다른 것들 때문에 이제 어떤 시즌이나 이것 때문에 cyclical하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는 거죠. 이거 일종의 리츠도 cyclical해요. 리츠나 이런 걸 보면은 이렇게 돼요. stock을 한 20년 이렇게 지켜보면은 경제가 안 좋을 때는 내려가요. 근데 내려갔다가 경제가 좀 집을 막 짓잖아요. 올라가요. 경제가 또 안 좋아지면 쭉 내려갔다가 경제가 좋아지면 올라가고 지금 이런 cyclical한 stock이다. 오케이? 아, 여러 가지 두서없이 얘기하려니까 힘드네. 그죠? 아, 이런 거가 있구나. 왜 여기다 투자해야 되나? 지금 어떤 사이클인가를 보기 위한 거지, 뭐, 그거에만 투자해야 돼. 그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포트폴리오가 거기에 맞게 변하는 거예요. 그죠? 사이클, 아, 이번에는 사이클이 이런 사이클이니까 여기다 투자해야겠다. 아니면, 아, 이거 빼야 되겠구나. 이런 걸 여러분들이 센스를 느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죠? 자, 그 다음에 defensive가 있어요. Defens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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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가 좋아도 그대로고 안 좋아도 그대로인 게 있을까 없을까? 있잖아요. 뭐가 있어요? 담배, tobacco. 어? 경제가 좋아 안 좋아지면 이거 담배 피는 사람은 펴야 되잖아. 비싸도 일단 펴야 돼. 나도 어? 담배 끊은 지 한 20년 됐지만 그전에는 뭐 상관없어요. 펴야 돼. 그거는. 그죠? 담배 펴야 됩니다. 죽으나 사나 뭐 별 차이 없어요. 그대로 가는 거야. 그냥 망하지는 않아요. 그죠? 뭐 술, beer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또 피한 거 여자, 그죠? 생리대 만드는 회사 뭐 이런 거. 그거는 경제가 안 좋거나 좋거나 망하지 않은 이상은 가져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defense. 이거는 깔고 가는 거예요. 어디 있든 요거는 깔고 가자. 안 망하려면. 그런 거 stock이다. 라고 하는 좀 얘기했습니다. 뭐 요 정도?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하면은 stock split도 제가 설명을 드렸고, 그렇죠. 그렇죠. 아, 그 다음에 맨날 뭐 여러분들 이제 다른 투자 상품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드릴게요. 오늘 뭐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아, 이런 게 있는가 보다. 아, 이런 거를 포트폴리오에 넣어야 되구나. 이런 거지. 이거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힘듭니다. 여러분 너무 많아가지고. 아, 여러분 많이 들었어요. 뮤추얼 펀드. 아, 뮤추얼 펀드가 도대체 뭐야? 아이씨, 그죠? 여러분 뮤추얼 펀드 야, 너무 많이 들어봤죠? 뮤추얼 펀드. 이걸 뭐 구체적인 얘기는 open end라고 그러는데 이런 거지 같은 거 이거 생각하지 마세요. 딱 정확하게 제가 설명드릴게요. Open end. 이게 제가 이게 하나의 포트폴리오, 하나의 그래서 뭐 MDDBX라는 주로 이제 뮤추얼 펀드 요 X를 끝나요, 여러분. 다섯